오늘 또 스테이크를 구워 먹기 위해서 campground에서 야, 이렇게 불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불을 만들 때 꿀팁이 있습니다. 네, 요거 아주 싼데 요거 몇 개씩 집어넣고 불을 피면은 연기도 안 나고 금방 이렇게 불이 아이고, 이거 정말로 활활 붙어버립니다. 이거 이번에 써보니까 연기 날 필요도 없이 화력이 이렇게 좋습니다. 지금 숯불을 만들려고 지금 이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오늘 또 여기다 우리가 스테이크들 구워 먹을 준비를 딱 해가지고 스테이크도 먹고, 네.
장작을 만들어 장작불을
불이 아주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불이. 이쪽 저 밑에는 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고 정말 경치가 좋습니다. 자, 옆집도 지금 만들려고 준비 중이고, 해가 아직 조금 떨어지기 직전인데 아주 여기 멋진 campground입니다. 하루에 27불, 샤워도 돼 있고 전기도 시설 꼽을 수 있고 화장실도 아주 현대식으로 잘 갖춰져 있는 여기도 유명한 campground입니다. 이렇게 모닥불 멋지게 펼쳐놓고 이제 숯을 만들 예정입니다. 흐르는 강물을 바라보며 오늘 또 멋진 campground에서의 저녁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불은 잘 피워지고 있고 저쪽에는 아주 큰 강이 흐르고 있고 멀리 산 경치 보면서 오늘도 스테이크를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외에서 먹는 스테이크 맛은 아주 죽입니다. 어제는 삼겹살 구워 먹고 오늘은 스테이크 미리 양념해 온 거 그걸 구워 먹기로 우리 가족끼리 약속이 돼 있어서 오늘 먹어야 됩니다.
시간이 됐는데 엘크들이 또 왔습니다. 이쪽에 엘크들이 또 왔어요. 이쪽 저쪽 왔다 갔다 하면서 엘크가 또 뭐 먹으러 왔어. 이쪽으로 많이 왔네. 어휴, 엘크 떼가 이쪽으로 지금 많이 왔습니다. 저쪽으로 걸어가고 있네. 애기들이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데도 이쪽으로 많이 왔습니다. 여기 또 있네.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 놀이터 쪽으로도 많이 있고 지금. 저 위로도 많이 왔네. 두 마리의 엘크 무리입니다. 저쪽. 아이고, 애기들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데 애들 지금 천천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쪽에 장작 불 떼고 있는데. 이쪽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구경하고 있고. 야, 나는 계속해서 불을 떼야 스테이크를 구워 먹을 수가 있으니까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 떼자. 떼서. 아니, 고기를 굽는데 얘가 왜 여기로 왔냐고.
안 쫓아다니는 거야.
야, 이 가까이에 지금 고기 굽다가 여기에 엘크 순놈이 나타났습니다. 갑자기. 세상에. 아, 냄새 맡고 왔나?
애들아 고기 안 좋아하는 애들.
어?
고기 안 먹는 애들이 있잖아. 냄새 맡고.
또 기분 나빠야지. 나 우리 고기 먹을 줄 알아요. 이도 튼튼하고. 여기 봐요. 여기 지금 엘크가 순놈이 나타나서, 고기, 갑자기 고기 굽다가 이게 뭔 난리냐고. 고기 굽고 있는데 그래도 나는 고기 구워야 돼. 이거 봐라. 자, 고기 굽고 있는데 이 앞에 엘크가 있습니다. 아우, 이 새끼 때문에.
거기 하면은 여기다 하고 판 다시 갈아야 돼. 고기 여기다 던지고 판 갈아야 돼.
그렇지. 아직은 괜찮아.
어.
줘.
와, 멋지다. 아까 그 애인가?
아니야. 그놈이 좋죠.
어. 뿔이랑 덮었어.
좋았어.
냄새 맡고 왔어. 잘 익었어.
응. 저 팔을 한번 가자고. 여기다 올렸다가 그 다음에
그래. 자, 지금 방금 또 고기를 한번 뒤집었는데 여기가 엘크 순놈이 저렇게 가까이 있습니다. 고기 굽다가 얘가 급해갖고 공격하면은
여기다 여기 연결해.
빨리 숨어야 돼. 저 뒤에 암놈 두 마리가 있어.
불 있어서 안 올 거야.
자, 장작불에 구운 스테이크하고 여기 아스파라거스하고 토마토를 구워서
왜냐면은 나이트가 없어서 엄마가 잘라달라고.
야, 제대로 구워지고 있네 진짜. 응? 숯불에 이걸 이렇게 제대로 굽고 있습니다. 숯불에. 오늘 저녁은 제대로 포식하게 생겼습니다. 옆에 엘크들도 있고 아주 멋진 저녁이 됩니다. 자, 이 경치를 바라보면서 강물에서 이렇게 스테이크도 좀 잘 익었네. 응?
토마토가 죽었다.
자, 날은 어두워지지만 이렇게 한상 차려가지고 오늘 저녁을 스테이크.
포크.
여기는 어제 구운 콘하고 고구마 그래서 한상에서 맛있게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는 장작 떼고 있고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천천히 먹자 이제. 고기니까 저거 보면서 천천히 먹자.
참.
강 보면서 저녁에 멋진
응, 맛있어?
저녁이다. 간도 잘 됐어. 스테이크 먹어가면서 장작불도 떼고. 와, 제대로 캠핑입니다, 이거. 제대로 캠핑. 여기에 맥주 한 잔. 아까 많이 익었네. 좀 덜 익어도 됐을 뻔. 저녁을 먹고 있는데 저쪽에 지금 캐나다 구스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와, 오늘 저녁은 뭐 동물도 많이 와서 우리를 축하해 주는지 모르는지 재밌게 해주려고 엘크 무리가 아직도 저쪽에 깜깜했는데 캐나다 구스 한 무리가 또 날아가고 오늘 멋진 저녁이네. 이 불 쬐면서 여기서 맛있는 저녁을. 자, 밤이 이제 어두워졌지만은 장작불 옆에 있으니까. 자, 저쪽에도 장작불을 떼고 있고 저 강 옆에서도 누가 불을 떼고 있습니다. 옆집도 떼고 있고 이렇게 깜깜하게.
대박. 좋다. 여기다가 해야지.
오케이.